팝아트의 대가 앤디워홀 얘기부터 해볼까요? 워홀의 작업은 이렇게 심플하고 강력합니다. 그냥 자기가 제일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을 그린 것입니다. 어떻게 이리 솔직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 있으신가요? 더군다나 워홀은 모든 것을 기존 작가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작업하게 됩니다. 그의 작업실 이름이 팩토리, 즉 공장이었고 그는 그곳에 공장장으로 살게 됩니다. 공장의 작업 시스템이 뭘까요? 바로 대량 생산 시스템입니다. 마치 돈을 찍어내듯 실크 스크린이라는 고급 인쇄 기법으로 무한정 복제가 가능한 그림을 엄청나게 쏟아냈던 것입니다. 그렇게 워홀은 예술의 다음 단계는 비즈니스 아트라고 말하면서 돈을 버는 것도 예술이고 사업을 잘하는 것은 최고의 예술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그는 미술사상 처음으로 비즈니스가 최고의 예술임을 적극적으로 천명한 작가로 기록됩니다.